중구의회 길기영 의장이 국민의힘 서울특별시당에서 제명 조치됐습니다.
네, 의장 선출 과정에서 같은 당 의원들과의 합의 없이 야합으로 당선됐다는 겁니다. 박용 기자입니다.
당내 협의 과정 없이 의장으로 당선된 길기영 의원. 이 과정을 같은 당 의원들은 야합에 의한 파행이라고 주장했습니다.
길기영 의원을 의장으로 인정을 안해요.
예. 예.
왜냐하면 이게 불법으로 민주당 의원 네 명하고 길기영 의원이 야합을 해서.
예. 음. 네. 반대로 길기영 의장은 적법한 선출 과정이었다는 입장. 최근 같은 당 의원들이 제기한 의장 직무정지 가처분 신청이 기각된 것이 반증이라고 합니다.
그럼 뭐 지방자치법의 육십삼 조에 대해 규정에 의거해서 절차상에 아무 문제가 없다, 절차상에 하자가 없다, 이렇게 나온 거 아닙니까?
하지만 길기영 의장은 결국 국민의힘에서 제명됐습니다. 지난달 국민의힘 서울특별시당 윤리위원회가 자진 탈당하지 않으면 제명 처분되는 기한을 열흘 줬는데 그 기한이 넘은 겁니다. 중구의회 국민의힘 의원들은 구일 성명서를 통해 길기영 의원이 중구의회의 품위를 훼손시켰다며 의장직 사퇴까지 주장했습니다. 길기영 의장의 국민의힘 제명으로 중구의회 원구성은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이 각각 네 명씩, 그리고 무소속 한 명이 됐습니다. 딜라이브 뉴스 박용입니다.